감사합니다.
방산시장 초입 좌측 첫 번째 골목을 조금 들어가면 만날 수 있는 동신 코너 스낵. 스낵이란 단어도 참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
이곳은 주변 상인들이 간단히 빨리 먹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방산시장에서만 30년째 영업 중인 곳인데요. 매장 안은 성인 대여섯 명이 들어가면 꽉 찰 정도로 아담했습니다. 진열대에는 종류별로 라면이 가득했는데요. 메뉴는 면류가 대부분이고 가격도 아주 착했습니다.
어머니, 면볶이하고요. 하고 김밥 주세요.
면, 어묵, 파, 떡국떡을 넣고 끓여줍니다. 4, 5분 정도 푹 끓이면 면볶이가 완성됩니다. 면볶이입니다. 빨간 국물에 이것저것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. 어묵, 떡, 라면, 꼬들꼬들보다는 푹 삶아낸 면이었습니다. 비주얼만 보면 100점입니다. 즉석에서 말아주시는 김밥, 흰쌀밥에 참기름, 소금 간을 한 후 속재료를 넣고 말아줍니다. 김밥입니다. 한상 잘 차려졌습니다. 먹음직스런 걸쭉한 국물, 달지 않은 떡볶이 국물 맛, 양념이 잘 밴 어묵도 좋습니다. 양념이 잘 밴 면도 부드럽게 넘어갑니다. 특별한 속재료는 없지만 집에서 방금 만든 느낌의 김밥. 즉석 떡볶이에 면사리 추가는 자주 먹어도 면만 따로 면볶이로 먹기는 오랜만입니다.
양념이 잔뜩 밴 떡, 어묵, 면이 정말 부드러웠습니다. 별로 씹을 것도 없이 부드럽게 들어갑니다. 입이 텁텁해진다 싶을 때는 김밥입니다. 입안을 한번 정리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. 양도 푸짐한 편인데요. 한참 먹은 것 같은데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전혀 맵지 않아 아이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. 마무리는 양념에 김밥을 찍어줍니다. 방산시장 한적한 골목에 위치한 동신스넥코너. 아담하고 오래된 식당. 시장 오시면 간단히 맛나게 드시고 가시길 바랍니다.
맛있게 먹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 끝.